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예. 아, 제가 몸이 좀 뻐근해가지고요. 마사지 좀 받으려고요.
아, 그럼 편하게 누워 계시면 원장님 금방 오실 거예요. 원장님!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나마스테. <laughs> 잘 오셨어요. 저는 태국, 중국, 인도까지 직접 가서 전통 마사지를 배우고 온 사람이에요. 잘 오셨어요, 정말로. <laughs> 어디 보자. 어깨가 많이 뭉치셨어요. <laughs> 아니 이건 뭐야? 이건 돌이네. 이건 더 심해. 세상에 어쩜 좋아.
아! 아유, 거긴 두개골 뼈니까 딱딱한 거죠. 아, 진짜 아프네. 아, 진짜 태국, 인도, 중국 이런 데서 배우신 거 맞아요?
연락봉 따이셔 니하마 사디가 거kun가.
그게 무슨 말이야? 아, 진짜 배우신 거 맞냐고요?
미스민 준비해.
네, 원장님.
<laughs> 여기 사진 좀 봐주세요. 이건 태국, 그리고 이건 중국, 여기는 인도. 인도 가서 제가 직접 수리하고 찍은 사진이에요. 많이 탔죠? <laughs>
야, 대단하시다. 이렇게 유명한 곳에 왜 손님이 이거밖에 되게 한가해 보여요?
아니 들어오면서 김태희 씨 못 보셨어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나갔는데.
아, 잠깐만요. 탤런트 김태희?
<laughs> 한예슬 아시죠?
예.
한예슬, 이나영, 얼굴 작단 연예인 다 제가 만져드려가지고 얼굴이 그냥 반쪽이 됐지 뭐. <laughs>
근데 선생님 얼굴은 왜 이렇게 커요? 넙대대해가지고 터질라 그래.
어저께 라면을 먹고 자가지고 부어서 <laughs> 밥을 괜히 말아 먹어가지고. 자, 어디 얼굴 좀 볼까요? 얼굴에 여드름이 많으시네. 예, 체내에 독소가 배출되지 못하고 막혀 있어서 그렇거든요. 독소를 없애는 팩 한번 올려드려. 미스민 팩. 응?
안 돼, 원장님.
สวัสดีค่ะ. 자, 경락 마사지 들어갈게요. 자, 아니 왜 이렇게 느낄까? 딴 분들은 다 아파서 못 견디시던데.
아, 제가 좀 간지러움을 많이 타거든요.
아, 참 등치값 못하네. 그래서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아, 저 허리가 좀 아파가지고요. 예.
허리.
예.
허리 하면 또 제가 또 전문이죠.
아,
<laughs> 자, 교정 한번 들어갈게요.
예.
엎드려 주세요.
예. 아.
자, 시원하실 거예요. <laughs> 자, 좋으시죠?
네.
<laughs> 기분 좋으세요?
예.
<laughs> 자, 와, 조금만 참으세요. 시원해질 거예요. 꼭 참으셔야 돼요. 조금만 참으세요. <laughs> 와, 그만, 그만. 시원해질 거야, 시원해질 거야. 시원하다. 아유, 시원하다. 아유, 좋다. 시원하시죠? <laughs> 자, 이제 어깨 마사지를 한번 심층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선생님, 선생님. 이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봐, 이거 팔 돌아가는 거 봐. 다 났어요. 이제 안 해도 돼요, 이제. 예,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예.
아니에요. 아직 멀었어요. 미스민, 이쪽에 더 해드려요.
아, 네, 선생님.
아주 강하게 하드하게 해드려요. 평화로우세요? <laughs> 나마스테. 자, 팩 벗겨드릴게요.
왜요, 왜요? 너무 잘 됐나요?
아, 저기 팩이 아직 덜 말랐네.
예? 아, 그래요?
네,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예?
미스민. 자, 마무리해드릴게요. 자, 시원하시죠? 몸이 다 풀리셨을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마지막으로 목 마사지 들어갑니다. 힘 빼시고 relax, relax, relax.
선생님, 선생님한테 마사지를 받더니 근육이 이렇게 커져버렸어요. 근육이. 예?
에?
이거 보세요, 근육이요.
아니 저기, 아니 본인이 아니, 먹고 찌신 걸 가지고 저한테 뭐라 그러시면 안 되죠.
예. 아니에요, 물만 먹어도 이렇게 근육이 튀어나와요.
아이고 저기요, 난 모르는 일이에요. 저는
뭘 몰라요?
와, 원장님, 제 얼굴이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독소가 빠져나온 거예요. 원래 얼굴보다 훨씬 나아.
당신 가짜 아니야 이거? 사람 얼굴이냐고 이게?
그러니까요. 근데 아저씨 근육이 더 웃겨요.
웃기긴 뭐가 웃겨. 하나도 안 웃긴데 멋있기만 한데 요즘 대세가 몸짱이잖아요. 안 그래요? <laughs> 저 그럼 바빠서 이만.
어딜 가 어딜? 어딜 가 어딜?
풍상 떨고 있다. 야, 네 얼굴에 무슨 꽃이 되니? 한 송이 꽃이야. 저리 안 가?
오늘 분위기 좋은데 아주.
아니, 보조가 말이야 그냥 나만 없으면 이렇게 그냥. 야, 보조야, 너 솔직히 나 여기서 내보내고 네가 메인 DJ 되고 싶은 거지?
네.
어?
아, 말씀 어떻게 그런 식으로 하세요? 아니, 그나저나 형, 우리 여름 휴가 같은 거 그런 거 안 떠나요?
야, 여름 휴가는 말이야, 나는 음악만 있으면 여름 휴가다.
응. 응.
음악이 있는 곳이 곧 피서지고 휴식처고 안식이야. 어? 넌 그러니까 그런 걸 모르는 거야. 아.
아유, 또 잘난 척한다, 잘난 척해.
야, 잘난 척이 아니라 잘난 거야.
잘난 거야.
야, 말 나온 김에 캘리포니아로 여행 한번 가볼까?
어? Really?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아니, 미국 가자 그러면서 무슨 갑자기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야.
내가 언제 대전 하이웨이라고 그랬어?
아니, 지금 대전 하이웨이라고 불렀잖아요.
야, 잘 들어봐.
에, 불러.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그래, 어느덧 대전 하이웨이.
Cool wind in my hair,
대전인데.
warm smell of colitas rising up through the air.
노래 좋다.
Up ahead in the distance, so shimmering light. I had heavy in my cycle dim, had a step for a night. Then she 야, 쫙 가고 있는데 왜 또 끊는 거야?
형. 쫙 가는 건 좋은데 우리 시작해야 돼.
뭘, 아, 그래? 벌써 시작? 야, 시간 됐구나, 이렇게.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원한 오빠, 영원한 DJ 범이에요. 오늘도 그녀와 함께 음악이라는 바다에 풍덩 빠져 스노클링 하고 싶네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신청곡 차례대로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신청곡 없다고 봐야겠죠?